Adventist Broadcasting Network, ABN.
오늘은 예언자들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예레미아 부르심에 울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 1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1장 1절로 10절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1장 1절로 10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시드기야의 제11년 말까지 임하니라. 이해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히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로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몇 주일 전에요, 어떤 후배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목회하는 후배죠. 형님, 오늘 시간이 되시면 같이 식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갔어요. 저는 오라는 거는 잘 사양을 안 하기 때문에 무조건 갔습니다. 뭐 때문에 오라고 하는지도 모르고. <clears throat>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회 되게 잘한다고 알려진 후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보다 훨씬 역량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이런저런 근황을 얘기하다가 갑자기 형님, 설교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잘 모르겠는데. 그랬어요. 왜 그러니? 설교를 하면 누가 끝나고 찾아온다는 거예요. 왜 찾아올까요? <laughs> 은혜 받아서 찾아오면 좋은데 그분이 찾아오셔가지고 목사님 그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죠. 그 찾아온대. 그래서 오늘도 지금 오후에 이제 시간 약속을 잡았다는 거예요, 이분이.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답답하다는 거죠. 전혀 그분을 염두에 두고 설교한 게 아니래요. 그냥 자기는 말씀 읽고 설교를 했는데 그분이 그렇게 자꾸 오해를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참 대단한 설교자다. 어떻게 하면 말씀 읽었는데, 말씀 읽고 그냥 설교를 했는데 그렇게 말씀을 들으시는 분이 아, 저건 나를 지목해서 하는 얘기다라고 딱 알아들을 그런 설교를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본인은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답이 없죠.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런 경험, <clears throat> 저희 교회에서 제가 그런 경험을 전혀 못하고 있다는 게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뭐 좋다는 얘기, 뭐 열심히 하시라는 얘기, 뭐 돕겠다는 얘기, 뭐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뭐 그렇게 가시돋친 반응을 제가 못 받아봤으니까 사실은 저한테 문제가 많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레미야를 읽으면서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설교 짧게 준비했습니다. 잘 모르겠어가지고.
모르겠는데 그냥 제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내가 괜찮은 설교자일까? 왜냐하면요, 여러분 예레미아 다 읽어보셨겠지만 백성들이 예레미아 좋아했어요? 안 좋아했어요? 네? 왕은 좋아했어요? 제사장들은 좋아했어요? 이제 이 나라 망한다 그랬어요. 좀 있으면. 그 바벨론한테 항복하라 그랬어요. 근데 정서는 뭐냐면 이 사람들 정서는 이집트 쪽에 더 가깝단 말입니다. 그런데 별로 시덥지 않은 바벨론한테 항복을 하라는 거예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건 생각해 보셨어요? 예레미야는 좋았을까? 그 기별을 전하는 예레미야 막 신이 나서 전했겠어요? 이제 예루살렘 멸망하니까 뭐 에? 그렇게 전했겠습니까? 매일매일 그냥 기쁘고 즐거워가지고? 누가 그런 말을 하려고 하겠어요? 거기서 설교자의 고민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말씀이 자꾸 와요. 근데 그 말씀이 굉장히 곤란한 말씀이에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이요, 예레미야를 어떻게 불렀냐면요, 예레미야 20장 7절에 보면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으므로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이 여기 이 권유와 강하다 이 말이 그 히브리어로 뭔지 아세요? 헤셸이라고 하는 사람이 권유는 파타고 이기다라는 말은 하자크, 강하다, 이기다 이 말이 하자크래요. 근데 파타는 뭐냐 하면 여자를 유혹할 때 쓰는 말이래요. 하자크는 뭐냐 하면 여자를 강간할 때 쓰는 말이래요. 파타와 하자크. 잘 보세요. 이 지금 이 번역은 굉장히 부드럽게 해놨잖아요. 근데 이 유대교 랍비인 아브라함 요슈아 헤셸이 이렇게 해설을 했어요. 권유는 뭐냐? 파타인데 여자를 유혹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강하다. 요거는 하자크인데 강간할 때 쓰는 강제력을 동원한 말이라는 거예요.
선지자를 어떻게 부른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를요? 안 딸려올 것 같으니까 어떻게 불렀어요? 막 꼬신 거예요. 야, 이거 하면 좋다 막 이러면서. 그래도 안 넘어오니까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한 거예요? 너 안 하면 나한테 죽어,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선지자를 젠틀하게 부르신 게 아니에요. 굉장히 아주 어떤 경우에 교묘하고 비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떨 때는 강제력을 동원해서 불렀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간 거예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정말 집요해요. 여기 본문 1장의 본문 1절부터 10절까지 쫙 보면 언제 불렀어요? 예레미야를? 요시야 때 불렀어요. 그리고 요시야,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 유대가 망할 때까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임하는 거예요. 집요하게 스토킹하는 수준입니다. 더 황당한 거는요, 예레미야한테 나타나가지고 뭐라 그래요? 내가 너를 언제부터 불렀다? 복중에서. 네? 그때부터 불렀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자기 선배 선지자 이사야만 봐도 지금 이때 하나님께 불려가면 분명히 어떤 기별 전해야 돼요? 망하는 기별 전해야 돼요. 자기한테 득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요, 예레미야가 거절을 해요. 예레미야 1장 6절에 보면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곤란한 거예요. 자기 진짜 아이 아니잖아요. 이 무시무시한 말을 어떻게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 내가 내 동족들한테, 내 가족들한테, 내 지파, 내 민족들한테 이걸 전하느냐, 이건 그냥 바로 반역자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요, 하나님이 거기서 안 물러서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하나님 무섭습니다. 굉장히 몰아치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요, 저희 외할머니가 외갓집에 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거절을 안 하셨대요. 그리고 무엇이든지 해서 이렇게 다 조금씩 해서 보내셨대요.
그리고 이렇게 그 조금씩 싸서 양식 같은 거, 뭐 쌀 같은 걸 해서 보내면서 우리 자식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복을 빌어 주십시오. 그 부탁을 하셨대요. 할머니가 저에게 종종 시킨 심부름이 있었는 게 뭐였냐면 이렇게 이웃집에 뭐 돌리는 거, 뭐 이렇게 떡도 좀 해서 돌리고 그런 심부름 시켰어요. 여러분, 그 심부름이 예? <laughs> 그 재미있어요? 재미없어요? 여러분 다 해보셨죠? 그거만큼 신나는 심부름이 없어요. 떡 싫어하는 사람 없으니까. 참 재미있는 심부름. 세상에서 제일 좋은 심부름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예레미야한테 심부름 시켰어요. 무슨 심부름 시켜요? 떡 갖다 주라 그랬어요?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하라, 말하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무엇을 명하든지. 근데 그 무엇을 명하든지가 뭐예요? 아, 부담스러운 말이에요. 부담스러운 말. 그래서요, 예레미야 20장 8절에 보면요, 대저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강포와 멸망을 부르짖으오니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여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자기가 예상했던 대로 사람들이 자기한테 그렇게 대접을 하는 거예요. 반응이 뻔하죠. 그런데요, 정말 더 황당한 거는요, 예레미야 20장 9절이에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왜냐하면 사람들이요, 너무 차갑게 반응하고 정말 강하게 반응하고 아무도 안 듣는 거예요. 이건 말 하나마나예요. 그리고 그 모욕적인 언사들 견딜 수가 없어요. 자기 그래도 선지자 아닙니까? 그런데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뭐 말을 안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안 하려고 해도. 그래서 예레미야가 우는 겁니다. 기별의 무거움 때문에 울고, 백성이 안타까워서 울고요. 또 그 백성을 사랑하는 하나님이 불쌍해서 울고 계속 우는 거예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렇게 예레미야한테 곤란한 심부름 시키셨을까요? 왜 이렇게 곤란한 얘기 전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구원하기 위해서요. 예레미야가 그걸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읽고, 야, 이거 참 정말 참 예레미야 감당하기 쉽지 않다, 그런 생각했어요. 제 엄마, 어머니죠. 아들 자랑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제가요, 그래서 집에 가서 저도 좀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엄마 때문에 잘 못하겠어요. 우리 엄마는요, 이렇게 교회 지남에 제가 뭐 어디 집회에 불려나갔다 그런 거 교회 지남에 딱 뜨잖아요. 그러면 막 이렇게 사방 전화해가지고, 아, 우리 아들이 막, 예? 어디 갔다 왔다면서. 그래가지고 제가 민망해가지고 제가 자랑을 좀 하고 싶어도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얘기를 잘 안 해요. 어디 가도. 어머니가 어쩔 때는 그걸 서운해해요. 그런 이야기도 엄마한테 안 한다. 근데 이제 지난주에 강원도에서 후배가 와가지고 백순기 집사님 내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밥을 먹는데 이제 아들 얘기가 나왔어요. 네. 제가 뭐 이렇게 아들 자랑할 건 별로 없잖아요. 근데 기타는 좀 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백 집사님이 목사님 아들이 기타를 잘 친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들 그 기타 콘서트 한 게 그 유튜브에 이렇게 올려놓은 게 있어요. 제가 거기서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진짜 황당하게 <laughs> 진짜 이거는 반사적이에요. 이렇게 백승희 집사님이 목사님 아들 기타 잘 친다 그러니까 반사적으로 제가 그 짓을 진짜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너무 하면 안 되는 일인데 제가 반사적으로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유튜브를 <laughs> 돌려가지고 백준을 검색해가지고 그걸 보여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뭐 저만큼 그게 관심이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유 참 너도 황당하다. 너란 인간도 엄마 보고는 그렇게 뭐라고 하면서.
아유, 진짜. 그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부르신 이유라는 겁니다. 너는 곤란해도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백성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요, 지금 이 심판이 임했어요. 바벨론에 이제 팔려가야 됩니다. 그 정도 되면 하나님 마음이 끝이 딱 나야 돼요. 근데 뭐라 그러냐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 뭐냐면 계속 내 백성, 내 백성, 내 백성, 내 백성, 내 백성이에요. 아니 이제 이쯤 되면 남의 백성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끝까지 내 백성이에요. 그리고 70년이 차면 돌아오겠다는 거예요. 못 버린다는 겁니다. 잡혀가도 남의 백성이 아니고 바벨론 백성이 아니고 너희들 바벨론에 있어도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만 있을 때만 내 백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놀라는 거죠. 예레미야 31장 20절을 봤어요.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마음이 측은한즉 내가 반드시 그를 긍휼히 여기리라. 이게요, 여기는 마음이라고 돼 있죠. 사실 이 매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여러 가지로 번역이 된대요. 그런데 사실은 내장 기관을 의미하는 말이 첫 번째 단어입니다. 창자로 번역이 많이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창자가 측은한 거예요. 이 매애가 예레미야 애가 2장 11절에 어떻게 기록이 됐냐면요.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끓으며, 매애입니다. 내 창자가 끓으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처녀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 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혼미함이로다. 분명해졌어요. 예레미야가 울어야 하는 이유. 예레미야가 너무 힘들지만 심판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예레미야가 심판을 선포하고 사람들에게 모욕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기별, 거룩한 기별을 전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가 무시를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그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요, 그 구원은요, 그냥 쉽게 하는 구원이 아니었어요. 그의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거기서 그 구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 분명히 있죠. 이 땅의 정의는 선포되어야 되고 하나님이 창조한 이 땅 정의로 굴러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은 어떠한 형태로든 반드시 있어야만 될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심판을 생각하기에 앞서서 아까 집사님이 연말이니까 대속죄일 분위기로 심판 찬미 부르자고 하셨죠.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것보다 먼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의 이 애끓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창자가 끓는 마음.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끓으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처녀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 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혼미함이로다. 이 마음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연말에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우리가 무엇보다도 내 마음속에 정말 큰 죄악이 있다면요, 하나님은 그 큰 죄악보다 더 큰 은혜를 베푸시고요, 내 마음에 내 죄를 슬퍼하는 마음이 있다면요, 하나님의 마음 속에는 내 슬픔하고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창자를 도려내고 간이 이 땅에 쏟아지는 듯한 그러한 고통과 슬픔이 있다는 것을 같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으로 올 한 해 마무리하시고 또 마지막 안식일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하나님의 예배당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시여, 저희들 한 해 동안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께서 잘 아십니다. 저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하오니 아버지시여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심령에 어두움이 닥쳐오고 죄를 이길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아버지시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보혈 공로 의지하여 다시금 힘을 내고 새로운 한 해를 계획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들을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섭리 가운데 불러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